이렇게 집에 텐트를 설치해 보았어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캠핑을 와봤는데요. 오늘 먹어볼 음식은요, 라면과 꼬치들이에요. 이렇게 불을 켜주면 전기가 올라와요. 아직 멀었네요. 우선 물이 끓으니까 얘를 먼저 넣어볼게요. 차돌박이랑 새송이 버섯들. 물이 모자란가? 아, 여기 어디냐고요? 여기는 강원도예요. 근데 그렇게 해도 감쪽 같죠? 1도 집 아닌 것 같지 않아요? 아, 뜨거. 이제 뜨거워졌으니까 한번 꼬치를 올려볼게요. 전 라면의 달인이에요. 캠핑에선 종이컵에 먹어야 되는 거 아시죠? 국물도 이렇게 넣어야 되는 거 아시죠? 술이 어디에 있을까요? 요번에 카스 보냉백이 출시되었는데요. 이렇게 간편하게 메고 다닐 수가 있답니다. 진로? 이렇게 된 게 3개가 들어있어요, 이 안에. 아, 창문은 열어두어서 안전해요. 아, 강원도인데 어떻게 창문이 있냐고요? 몰라요. 약간 탄 냄새가 나는 거 보니까 익은 것 같아요. 이제 비율 따위 생각하지 않기로 했어요. 되는 대로 먹는 거죠. 역시 저온으로 숙성돼서 프레시하네요. 프레시. 근데 소주도 따라야 되니까 다 따를 순 없고요. 남은 거는 이렇게 먹어주고. 페트병 소용돌이. 아, 근데 이러면 저의 비율에 어긋나잖아요.
이건 김치예요. 혹시 궁금하실까봐 써놨어요. 라면부터. 맛있겠죠? 라면엔 고기를 넣어줘야 돼요. 너무 맛있어. 짠! 아이고. 꼬치 진짜 맛있어요. 진짜 술안주로 딱인 것 같아요, 이거는. 아니 근데 얼음이 나한테 올라 그래서 이렇게 흐르는 거 뭔지 아시죠? 제 턱에 구멍 뚫린 게 아니라.
아, 그리고 제가 가장 먹고 싶었던 게 있었어요. 저 이때까지 구워 먹는 치즈를 고깃집에서만 먹고 집에서 아직 안 먹어봤거든요. 근데 구워 먹는 치즈가 이마트에 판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마트로 당장 뛰어갔죠. 뛰어간 다음에 치즈를 샀죠. 그랬는데 치즈가 너무 맛있는 거는 모르겠는데 아직 안 먹어봤죠. 그래서 이제 먹어보려고요.
제 손가락은 깨끗하니까 손가락으로.
캠핑을 와서 그런가 술이 술술 들어가네요. 하지만 여기선 취하면 안 돼요. 왜냐면 주변에 사람들이 많잖아요. 이런 데서 취하는 건 민폐예요, 민폐. 민폐를 하는 건 제 가치관과 어긋나는 일이기 때문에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정신을 똑바로 챙기고 있어요. 엄청. 우와! 어벤져스? 아, 근데 이거 왜 해야 되죠? 재밌으니까 더 이상 제 이미지를 위해 하지 않겠어요. 와우. 우와. 이렇게 구워져요. 아니, 라면은 진짜 누가 끓였는지 몰라도 엄청 맛있어요. 누가 끓였죠? 제가요. 안 돼. 기분 탓인가? 아까보다 치즈가 한... 안 돼. 근데 구워 먹는 치즈는 구워 먹을 수 있어서 구워 먹는 치즈 아니에요? 이렇게 녹아서 만약에 아래로 떨어질 거면 너무... 아니, 모짜렐라 치즈랑 뭐가 달라요? 와. 아니, 이래도 돼요. 치즈가 절반은 아래로 사라지고 괜찮아요. 여기 하나 더 있어요. 짠.
핵시원. 더위가 물러갔어요. 더위가 오다가 이걸 먹으니까 물러갔어요. 그냥. 아니, 행복해. 짠. 이빨이 뒤에서 세 번째랑 뒤에서 두 번째랑 그쪽이 시려요. 치과 가야 되는 시려움이 아니라 차가운데 그 차가움이 그쪽에만 더 깊게 닿는 거죠. 지옥에서 온 꼬치 같은 느낌? 색깔은? 어떻게 이렇게 시간이 지났는데도 차가울 수가 있지? 아, 보냉백이구나. 아, 근데 저 좀 술 마실 때 좀 시끄러운 것 같아요. 좀 조용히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니, 저 방금까지 왜 까만색 묻어있었는데 말 안 해줬어요? 그거 알아요? 이게 진로 페트병 있잖아요. 얘는 소주 2병이 들어간 거예요. 근데 왜 한 병인 척 날 속이지? 손가락을 준비하고. 뭐 하는 거냐고요? 쇼하는 건데요. 와우. 이번엔 거품이 1도 생기지 않게 맥주를 따라볼게요. 응? 캠핑 느낌. 잠깐만. 나 진로 진로 진로네요. 잠시만요. 아, 진로끼리 만나게 해줄게요. 만났어요. 아, 건배사? 진로를 위하여. 짠.
맛있다. 제가 분명히 라면 계속 먹었잖아요. 라면 맛집이죠? 내가 라면을 2개 끓였나? 짠. 알코올 소독하는 느낌? 라면에 절인 차돌박이 굽기. 알았어요. 제 통에는 약간 구멍 났어요. 괜찮아요. 큰 구멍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구멍이 별로 안 커서. 우와, 냄새. Good. 응? 근데 그냥 라면에 있는 맛인데요? 구워진 게 내 착각일 정도라고 생각될 정도? 짠. 제가 비빔면을 만들어 보았어요. 이번에 캠핑 오면서 끌고 왔죠. 이 안에 뭐가 있냐고요? 짠! 탄산 소리가 마치 바다의 그 소라 소리처럼 들리네요. 아우, 목구멍. 아우. 아, 맞다. 아니, 코카콜라를 너무 맛있게 먹어서 제가 펩시 먹기 미안해질 정도예요. 이거보다 더 맛있게. 완패네요. 연계는 안 구워지죠. 근데 이 정도면 불판 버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짠.
어머, 거기는 너의 자리가 아니지. 치즈 조용히 해. 짠. 짠. 어머, 텐트는 일회용이 아니란 말이에요. 아휴, 닦았을 거예요. 지켜야죠. 지켜야죠. 아, 쿨러백을 열어놔서 그래도 차가워. 제가 수족냉증 있냐고요? 그런가 봐요. 아! 소리를 듣고 싶을 뿐이었는데. 빨리 술 따라야죠. 치즈가 굳고 있잖아요. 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개인기. 어머! 와! 콜라 흘리는 게 제 치마에 콜라를 담아서 마실 수 있게 됐어요. 누가 개인기 하라고 했어요? 짠. 응? 아우. 이거 술 누가 탔어요? 아휴. 너무 못 타, 술. 너무 맛없게 타, 술을. 근데 늘어날 때 먹어야 되는데. 치즈 느끼하잖아요. 구운김치.
정신 차려. 여기는 집이 아니야. 여긴 집이 아니니까 취하면 안 돼. 집인데? 여기 집이에요. 집이죠. 밖에는 이렇게 조용할 수가 있겠어요? 집입니다. 제 뒤에는 창문이 있고요. 제 앞에는 소파가 있고요. 술 냉장고가 있고요. 아! 치즈. 제가 원한 거예요.